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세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밑각을 알파라고 두겠습니다. 그러면 밑각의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이 두 각 다 알파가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선 하나를 그으면 여기 외곽 하나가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이 꼭지각과 180도를 이루고 또 180, 이 꼭지각과 이 알파 두 개가 180도를 이루니까 이 외곽은 이 알파 두 개를 합한 이 알파와 같게 됩니다. 그래서 두 밑각과 이웃하지 않는 외곽의 크기는 밑각의 두 배입니다. 이상입니다.